안녕하십니까. 내손나구역 조합장 차해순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하여 조합원님들에게 보다 더 확실한 진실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회의에서 나온 땡땡 이사의 처남인 이진규 이사의 발언에 따르면 현재 땡땡 이사의 지하주차장 증설 주장에 더하여 일부 비대위들이 기존 설계상의 이십 평대를 삼십 평대로 설계 변경을 해야 한다며 공공연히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선거운동을 하기 위하여 조합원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지하주차장 이슈로 안 좋아진 국민들의 여론을 뒤집기 위하여 차 조합장이 지하주차장 증설을 주장했다며 거짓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들께 묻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빠른 공사를 하기 위한 발언을 수없이 외쳐왔는데 지금 제가 정신병자가 아니고서야 곧 착공할 시점에 지하주차장을 늘리자고 하겠습니까? 어떻게 착공할 시점에 지하주차장을 늘리고 평형을 변경시키자는 주장을 할 수가 있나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집행부로 집권하면 지하주차장 문제, 평형 변경 문제가 불거질 것이 분명합니다. 즉 착공 지연은 기본이고 만에 하나 그들이 주장하는 대로 진행이 될 경우 이에 따른 추가 분담금은 대략 조합원당 오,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이상이 될 것입니다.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추가 분담금 없는 착공이 빨리 이루어지도록 정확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강력하게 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땡땡 이사의 지하주차장 증설에 대한 주장, 평형 변경에 관한 이사회의 녹취록을 공개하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총회에 올려서 조합원들이 결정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그 여기에서 지금 어, 주차장을 삼 층에서 한 개 층을 더 파자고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다구역이 이렇게 일 점 오 되면 우리도 바로 가야죠. 그, 그 방향으로. 다구역이 일 점 오 대로 가면 우리도 가야 돼요. 일 점 오면 우리도 거기 쫓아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리고 대이사님, 그리고 여기에 만약 이게 총회로 올라간다고 돼 있죠.
네네, 말씀하십시오. 네네.
대의원회의 거치지 않고 총회로 바로 올라가는 겁니까?
아니, 아니 대연에 고칩니다.
아니요.
이거 대연 안건은 올라갑니다. 좀 이따 대연 안건에서 또 설명드릴 겁니다.
예, 예, 예.
배 이사님, 뭐 이번이 뭐 제가 뭐 마지막이 될 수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니 잠깐 얘기를 좀 해야
네. 네.
아, 그 이사회 끝나고 하세요.
되겠는데요.
여기 아직 이제 지금 또 해.
그러면
이것도 분명히 여기에 그저 우리 들어가 될 사항이에요.
그 우선
냅둬 또 싸워.
지금 보면은 항간에 뭐 이십사 평을 뭐 저 줄이고 삼십사 평형을 늘린다고 소문이 분분한데 뭐 지금 현재 그 뭐 바깥에서 뭐 별놈의 얘기가 다 들려요.
아유.
지금 보면은. 그게 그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설계 변경, 뭐 사업 시행인가, 또 관리처분인가, 분양신청, 용적률 뭐 이런 거 다 다시 해야 되는데 그것을 어디서 나오는 얘기인지 별놈의 얘기가 다 들려요. 지금 뭐 여기가 그 저기 그 조합에서니 이 저 사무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조합이 바깥에 있는 모양이에요. 바깥에서니 뭐 별놈의 얘기가 다 들리고 그러는데 진짜 이거 문제가 무지하게 많아요. 널 왜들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여기 그 저기 그 대부분 보면은 우리 이사님들 다세대 주택 하나씩 갖고 있는 거 만약에 이런 문제가 아니 대주진다고 하면은요 지금 피 붙은 거요 반토막 나고 완전히 거지 돼버려요 진짜.
맞습니다.
그렇게 시도할 수가 없고요. 조합원들이 가만 안 있죠. 그렇게 하면 그건 뭐 조합원들 당장 그 임원들 다 잘라버려야
아, 그 얘기를 어디서 듣고 하는 얘기예요?
아직 뭐 아직 뭐 이게
어디서 들으나 마나 그런 얘기가 지금 분분하게 바깥에서니.
아, 들었으면 좀 물어봐요. 누가 그러더냐고.
뭐 미친놈들이 그 얘기하겠죠.
아유 그 이제.